My man. Music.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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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영어회화 왕이 되시옵소서. 삼 강 세 번째 강의는 식당 영어, 두 번째 강의에 이어서 점심 저녁 식사 주문하기이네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테이블 에티켓에 대해서 이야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 식탁에서 매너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첫째, 음식을 씹거나 어떤 국물 따위를 마시거나 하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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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대는 사람들 있지. 숲 같은 거 먹어도 이런 소리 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 뜨거운 커피 첫 번째 마실 때도 드시는 분들 많아요. 이거 그런데 좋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한국에서 이렇게 살았는데 어떻게 하냐, 어디 고치냐, 고쳐내야 되고요. 이 소리는 단연컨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없는 소리. 어떤 분은 또 일본에 가니까 우동 먹을 때 확 그렇게 먹더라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일본 많이 좋아하세요? 다들 싫다며. 친일파, 뭐 일본 따라하면 뭐다 매국노다 뭐 그렇게 하시면서 왜 이거 따라 하시는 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식문화와 식습관의 문제가 아니고 그저 앞사람 옆사람 방해하는 소리예요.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게 하는 소리고, 내가 조금 비약해서 얘기하면 폭력입니다. 폭력. 외국 사람들이 가끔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disgusting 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disgusting. 더럽고 추접스럽다고 하잖아. 안 하는 게 좋고, 두 번째는 테이블에서 식사하면서 한국말로 진짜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외국에 나가서. 우리 한국에서도 만약에 우리보다 조금 못 사는 나라에서 자기 나라 말 크게 하고 그러면 좋지 않죠, 그죠? 예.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은 분명히 후진국, 죄송합니다만 중국 아니면 한국 사람이 딱 이거야. 우리나라 경제 대국이고 뭐 선진국 대열에 섰다면서요. 이 소리 절대 안 됩니다. 이 진짜 교양 없는 소리고, 어떤 아랍 국가에 가면 트림하는 게, 트림이죠. 어? 하는 거 있잖아. 이게 전통적이고 잘 먹었다는 표시라고 나타나고 그러면은 이거 인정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재밌다고 같이 따라해. 외국 나가서 한번 트림 한번 어 한번 해고 쩝쩝쩝 한번 대보세요. 안 그래도 우한 코로나 때문에 인식도 안 좋아서 사건들도 많이 나는데 아마 다구리 당할지도 몰라. 다구리. <laughs> 외국 나가서 한국어로 크게 떠들지 맙시다, 여러분. 오케이? 외국 나가서 먹방 찍는 연예인분들도 있고 뭐 많은 유튜버 분들도 있고 그런데 시끄럽게 떠드는 거 이거 완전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고 무식하고 교양 없어 보이니까 내가 그래서 이렇게 흥분을 하면서 말씀드린 거야. 제발 안 됩니다. 웨이터 부를 때 큰 소리로 옆 테이블 다 들리고 Excuse me! Waiter! 이런 분들 계시. 어떤 분은 또 저 앞에 있는 촛불을 들어서 불러. 이 나이트냐? <laughs> 아무튼 옆 사람, 옆 테이블을 방해하는 이런 큰 언행, 동작 이런 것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점심 식사는 좀 다르죠, 아침 식사랑. 그래서 웨이터랑 사투를 벌리는 것부터 중간부터 한번 이어나가겠습니다. 커피를 시키진 않죠. 그죠? 아침에 많이 마셨을 테니까. 이런 게 날라올 거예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이런 말이 날라온다고. Beverage라고 음료수를 시키는 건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콜라 있죠? 코크 아니면 펩시, 이 양대 산맥의 회사가 있는데 제발 코크를 콕이라고 하지 마세요. 남성의 성기를 말하는 겁니다. 콕 이게 아니라 코욱, 욱자가 확실히 될 것. 펩시 아니고 펩시 상시원 나오셔야 되고요. 사이다라는 건 없어. 아무리 우리끼리 좋은 사이다여도 좋은 사이. 그러니까 스프라이트나 세븐업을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스프라이트 코카콜라하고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고 세븐업이 펩시고, 그죠? 주스를 마시고 싶다. 그러면 오렌지, 오렌지 주스. 한번 오제이라고 줄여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아, 멋들어지잖아. 오제이 please라고 말하면 어, 웨이터가 오케이라고 받는데 옆 사람이 그게 뭐야? 좀 고급지잖아. 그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과일을 줄이라고는 안 그랬어. 어떤 사람은 비제이, 피제이, 에이제이, 뭐 티제이, 토마토 주스, 파인애플 주스, 애플 주스 뭐 이런 걸 하는데 오바야, 오바. 오케이. 그리고 ice water를 시키는 분이 많고 정확한 스펠링은 iced water인데 iced 그렇지 않고 ice water 그냥 말합니다. Sparkling water이라고 요즘 탄산수 많이 드시는 분이 계신데 탄산수가 뭘까 그랬더니 화학 기호를 말하시는 분이 있어. 씨투 water 이러는데 아니야. 그런 건 그런 말은 없어요. 네. 우유를 많이 먹죠. 우유는 점심 저녁에서 많이 키를 크려고 먹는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 milk나 요즘 뭐 몸 키우는 거를 bulk up이라고 하잖아. 근데 bulk 마블에서 나오는 초록색 괴물 있죠. 헐크라 그러잖아. 헐크, 헉. Talk를 토크쇼 안 그래? Talk, work를 걷다는 walking 그러지 working 그러지 않잖아. 이거 똑같은 발음인데 왜 우유를 milk라고 하고 bulk up이라고 하고 헐크라 그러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소리가 안 납니다. Milk. 주문에 막 들어가겠습니다. 햄버거나 샌드위치나 Mexican food나 피자 이거 스테이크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샌드위치가 아니고 샌드위치. D자가 안 들린다. 샌드위치고 피자는 정말 어렵죠. 피자 아니야. 피자는 요즘 비싸잖아요. 피자, 피자 이러면 피자가 나오고 스테이크를 시켜봅시다. 스테이크를 시켰다. 먼저 들어오는 질문이 훅 들어오는 거는 soup or salad라고 물어볼 거예요. soup이냐 샐러드냐 둘 중에 하나 골라라! 라고 말하는데 슈퍼 샐러드 그러니까 super size 샐러드냐 슈퍼마켓에서 파는 샐러드냐 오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soup을 고르신 분들은 What kind of soup would you like? 라고 또 물어봐. 아유 정말 압박 질문이네요. 몇 개를 좀 알고 가시는 게 좋지 않아요? Clam chowder이라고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Cream soup에다가 안에다 관자, 모시조개 뭐 이런 거 넣은 그거 맛있잖아. 그리고 mushroom soup도 있고 브로콜리 soup도 있고 onion soup도 있는데 이런 건 어디든 다 있으니까 한 개씩은 외우고 다닐 것. 샐러드를 시키신 분들은 오케이, what kind of dressing would you like? 그래 그러는데 근데 그거를 소스라고 알고 있는 분이 있는데 샐러드는 드레싱, 드레싱, 드레싱. 드레싱에는요 French도 있고 ranch도 있고 Thousand Island 있고 어, Italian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French는 달짝지근하고 주황색이고 Italian은 올리브 기름 들어가가지고 건강에 좋아. 이것만 아시면 되고 다음에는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done? 이라고 말하는데 아침 식사할 때 How would you like your eggs done? 하고 똑같아. 똑같은 질문이에요. 스테이크를 어떻게 해주실래요? 그러니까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done? How would you like steak made? How would you like steak cooked? 이 세 중에 하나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 어떤 의미인지는 달걀 요리할 때 배우셨죠? 그럴 때는 well done. 바짝 데워주시오.
Medium well, 조금만 덜 태워주셔. 그 다음 미디엄 내지는 rare 이렇게 하기로 하는데 조심해야 되는 거는 웰던이 영국 같은 데는 바짝 태워서 진짜 탄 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중간쯤이 좋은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또 하나, 웰던을 너무 입을 쫙 빼서 well done 그러면 well로 들립니다. 피가 뚝뚝 떨어지는 육회가 나올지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웰던 할 때는 well 이라고 코평수만큼 well 이렇게 돌지 well 이러지 마시라는 말씀. What kind of potato would you like? 이거는 아침에도 물어본 질문인데 또 물어보네. 감자가 그만큼 주식이기 때문이네. 근데 다른 것은 baked potato나 mashed potato는 아침에 배웠습니다. 어떻게 생긴 건지 아시죠? 근데 fries라고 말하는 우리 French fries는 우리 어, 햄버거 집에도 많으니까 잘 아는데 fries를 말하는 거는 French fries니까 프랑스에서 요리법이란 말이에요. 프랑스에서 하는. 근데 영국에서는 이거 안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French fries 그러지 않고 그냥 chips, fish and chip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fries라고 인식이 됩니다. 영국에선 그렇다는 얘기죠. 또 물어보잖아. Anything else? No, thank you 하시는 거지 뭐. 됐어요. 그 다음에 또 와가지고 귀찮게 합니다. How's everything? 모든 게 잘 돌아가나요? How로 물어봤으니까 뭐라고? Good. 그죠? Is everything okay? 라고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모든 게 잘 돌아가나요? Yes. 요거를 잘 대답하셔야 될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왜 자꾸 와서 괴롭힐까? 팁 달라는 거지 뭐. 팁. 팁은 십오 퍼센트 정도 주는 게 정석인데 이게 몇십 년 동안 움직이질 않고 있죠. 카드로 내실 분들은 거기다가 십오 퍼센트 팁까지 정산하셔서 이렇게 총액을 써- 써내는 게 정례. 그죠? 정식이고. 그러니까 현금으로 틱 던져주고 뭐 그런 건 안 돼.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그리고 고마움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오케이, everybody. Alright, good, good, good.